誰かが言った。人生はまるでジグソーパズルだと。
정신없어. 좀 늦게, 너무 좀 늦게 움직인 것 같아. 내 나의 미스. 일단은 그 아까 지하철 놓친 게 좀 컸어. 야, 우리 여덟 시 몇 분에 도착한 거야?
육 분.
여덟 시 십 분까지 오시면 돼요. 십오 분에 버스 탈 거예요. 이렇게 했거든.
아, 그래?
어.
이 부산 토박이다 보니까 이 가끔씩 이 사투리가 나옵니다. 이 사투리가 나오더라도 조금 귀엽게 봐주시고요. 제 별명이 사실은 이 뀨입니다.
함께 먹어볼래? 온천하는 유후인과 벳푸 추운 공기와 따뜻한 온천수. 아, 일단 오른쪽으로 쭉 가라 그랬거든? 나 아까 열심히 들었잖아. 알지, 알지? 나가 졸려도 열심히 들었어. 이게 약간 모범생의 자세랄까? 이거 과거, 현재, 미래 다리기 때문에 멈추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라. 뒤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 그래, 시험. 이제 여기야, 여기. 이거 한번 해야 돼. 여기서 손 씻고 들어가라고 했어. 아, 여기다. 그거다. 던지는 거다. 알지?
아, 너무 춥고. 야, 우리가 지금 어디 왔냐? 킹카하우스. 여기가 원래 물안개가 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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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안개가 좀 있어야 되는데 물안개가 거의 없네. 오늘 밤은 나를 위해 하실래요?
도시 후쿠오카 모츠나베 라멘 함바그 명당 함께 먹어볼래?
이게
온천하는 유후인과 벳푸 추운 공기와 따뜻한 온천수 마실 수는 없지만 좋은 건 알아. 다 좋아. 함께 못 즐기더라도 성또가의 유튜브를 보고 즐겨줘.
화성 가끄니까
구독 좋아요. 이번 여행은 후쿠오카입니다.
여기는 사진만 찍고 사진만 찍고 이동. 저 찍을 거지? 찍어주시는 거.
십오 분짜리는 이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버스 오실 때 버스 번호하고 이 못난 얼굴 하지만.
네. 살려. 저 온천, 우와.
어, 따뜻해.
우와. 오, 야, 살 것 같아. 일단 담가봐. 살 것 같아?
와, 너무 좋아. 오.
좀 뭔가 온기가 좀 내려가. 우린 로손 편의점 와가지고 추출해서 이거 추성훈 아저씨가 추천해주신 빵이고요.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그냥 그냥 내가 집, 집어도 되나 이거?
건드리지 말라.
거, 거, 건드리지 말라는 거야?
<laughs> 아, 뭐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아, 스미마셍. 이거 역시 바디랭귀지. 음, 진짜 크림이 야무지게 야무지게 들어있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안 먹어? 이것도 아조시비 로손에 파는 거. 음, 야, 이거는 콜밥치킨 딱 그런 느낌? 아, 편의점 털이 다 끝났고 바로 이제 집결지 갈래 그냥? 아, 그럴 것 같아.
여기 진짜
가게 이름은 영어로 스시 쇼군. 스시 쇼군.
스시
좀 특이하게 서서 먹는데. 먹자고. 맛있다.
그치, 맛있지.
야, 계속 돈 더 거려서 미안한데 난 내 거 계산 좀 하면서 먹을게.
아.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はい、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
녹아 녹아 입에서 녹아. 맛있다. 돈 많이 벌어야겠다. 갑자기 확 느꼈어. 뭔가 먹고 싶은 거 못 먹으니까. 이거 한 누가 한 십 퍼센트 아니야?
근데 이게
흥분하셨어. 가라앉혀. 어떡하냐. 겁나 맛있다 이거. 뭐냐 이거 방금?
원래
오, 우와. 알았어, 알았어.
아, 얘가 진짜, 얘가 진짜, 진짜.
진짜 개 맛있는데
다 표현을 이렇게밖에 못해갖고 너무 센 거지, 센 거지, 센 거지.
개 거지 인생이라서 <laughs> 여기까지. 어, 이거다, 이거. 쇼츠에서 봤어, 쇼츠에서. 이거 먹으라고. 이거 진짜 맛있다. 바코드를
아,
바코드 찍으면 얘가 나와. 그리고 이 위에를 뜯어. K를 누르면 얘가 들어가.
예를 들면
들어가. 이 안에서 물을 채워.
오, 약간 그
삼천 원이야 이게.
보고 즐겨줘. 구독 좋아요. 이번 여행은 후쿠오카입니다. 맛의 도시 후쿠오카 모츠나베 라미엠 명란 함께 먹어볼래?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온천하는 유후인과 벳푸 추운 공기와 따뜻한 온천.
그 토토로에 나오는 고양이 있잖아. 아, 토토로가 아니고 그 뭐야, 하울의 움직 아닌데? 그거 말고 뭐지 또? 하, 그 있잖아.
타코치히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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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코치히로에서는 고양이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예?
그 연기가 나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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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무 따뜻한데?